램보.
잘 찍었냐? 어? 찍었어?
아, 거참 그만 좀 하십시오. 벌써 일회용 카메라만 35통째입니다.
무슨 동네 바보도 아니고. 아, 도대체 언제까지 이 짓거리 할 겁니까?
아직 멀었어. 내 추억록을 장식할 사진들이 아직 한참 부족하단 말이다. 자, 다음 씬!
째지잖아.
아, 여기에 빨간 유격 조교옷에 레인저 모자 쓰고 찍은 사진만 있으면 딱인데 정말 아쉽구만. <laughs>
아니, 이게 그렇게 재밌습니까?
마, 남는 건 사진밖에 없는 거야. 너도 말년돼 봐라. 시간이 어찌나 안 가는지. 이거라도 안 하면 못 견딘다니까. <laughs>
막 꺾으면 안 돼. 몇 번 얘기하냐. 야, 아무나 넘어가겠다.
이런 젠장! 말년에 철책 보수 작업이라니. 추억록 만들 시간도 부족해 죽겠는데. 에이씨! 이젠 더 이상 안 해. 못해!
일어나, 일어나. 또 어디 갑니까? 행복한한테 박살날라 그럽니까 또?
이거다, 이 자식아! 제발! 이것 봐라. 더덕이다, 더덕! 여기 야생 산더덕이 아주 지천에 널려있다, 지천에!
그건 대체 계속 뭐 하려 그러십니까?
멍청한 녀석. 산더덕은 산삼이나 마찬가지라는 거 모르나? 거기다 이게 남자한테 어마어마하게 좋다는데. 어?
야, 이 겨울에 더덕을 어떻게 찾았냐?
그만 좀 하십시오, 진짜 부끄럽게.
와, 와, 깎는 거 봐라. 칼이다, 칼.
뿌리 먹었을 뿐인데 몸에서 열이 불끈불끈 나는구만. 그러게 말입니다.
뭔가 알 수 없는 힘이 제 몸 깊은 곳에서 불끈 불끈 솟아나는 기분이지 말입니다. <laughs>
너희들 뭐하는 짓들이야!
어? 근데 누구?
산더덕 농장 주인이다 이 자식아! 아니, 내가 5년 동안 키운 더덕을 이렇게 만드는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?
죄송합니다. 더덕값은 제가 모두 변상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이번 일은 내 계약 넘어가는데 다음에 또 이런 일이 생기면은 국방부 장관한테 전화 넣을 테니까 그리 알아요.
너희들 지금 당장 완전군장애가 집어말해.
아, 행복한 참아 참아. 뭐 굳이 그럴 필요까지 있나? 그냥 군기교육도 보내.
동시!
동의! 정신!
군기교육대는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무시무시했다. 지옥에서 소환된 악마 조교들은 우릴 1분 1초도 가만두질 않았고 우린 탈진 일보 직전으로 치달았다.
반성문 100장 다 채울 때까지 취침은 없다.
교관님! 연대장님께서 조교들 모두 집합하시랍니다.
그래, 알았다. 내가 올 때까지 다 쓰고 있는 게 좋을 거야. 조금이라도 자고 싶다면.
이런 젠장! 말년에 반성문 100장이라니. 추억록 만들 시간도 부족해 죽겠는데 산더덕 해먹어서 죄송하단 말을 5,000번이나 쓰고 있다니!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와, 또 어디 갑니까? 또 다 같이 개피 보려고? 화장실 간다, 이 자식아. 아, 여기에 빨간 유격 조교 옷에 레인저 모자 쓰고 찍은 사진만 있으면 딱인데. 이야, 엘레강스 하면서도 고저스한 느낌이 대뇌 전두엽을 마구 흥분시키는구만. 아차, 내가 이럴 때가 아니지.
야! 너 지금 여기서 뭐 하고 있어?
그게...
연대장님이 조교들 집합하라고 한 지가 언젠데 아직도 여기 있어! 빨리 집합 안 해?
예, 알겠습니다.
조교들 사이에 가혹행위가 있었다는 게 사실인가? 아니다! 이놈의 자식들이 이렇게 소원수리가 접수됐는데도 우리 말이야! 다른 건 몰라도 후임병 괴롭히는 건 내가 절대 용서 못한다는 걸 잘 알 것이다. 누구냐니까? 자수할 생각이 없는 모양이구만. 김중사! 중사 김태우! 오늘 내로 어떤 놈인지 책임지고 잡아내! 알았어? 예, 알겠습니다. 충성! 중사!
대체 누구야? 빨리 나와! 자식들이. 너 뭐야? 왜 이제 와?
죄송합니다. 누가 제 조교복을 훔쳐갔습니다.
군대 잘 돌아간다, 잘 돌아가. 전체 연병장 돈다, 실시!
내 차렷! 장자!
하나, 둘, 뛰어! 떨 때까지 계속 돈다, 실시!
하!
반성문으로 나섰나?
쓰고 있습니다.
근데 한 명이 안 보이는데 아까 보일러 터트린 말년 어딨나?
저 그게 아까 2시간 전에 화장실 간다고 나갔는데 아직.
뭐? 2시간 전에? 비상사태다. 군기교육대 입소한 병사 한 명이 사라졌다. 2시간 전에 화장실 간다고 나가고선 여태껏 보이지 않는다고 한다. 탈영일 가능성도 있다. 난 지금 당장 5분 대기조 출동시키고 사단 헌병대 전화해서 검문소 검문 강화하라고 연락할 테니까 니들은 지금부터 부대 안을 이잡듯 샅샅이 뒤지도록. 알겠나? 예, 알겠습니다!
이런 젠장! 말년의 탈영이라니. 말년의 탈영이라니. 일이 왜 이렇게 꼬이는 거야?
이런 젠장! 말년의 탈영병 신세라니. 이놈의 조교복 때문에 이게 무슨 꼴이야 이게. 젠장! 빨리 벗어버리고 악성 빈혈 때문에 정신 잃고 쓰러졌다고 하면 되는 거야.
쟤 누구야? 이놈의 자식, 너 지금 여기서 뭐 하는 거야?
그게 그러니까
아, 뭐 하고 있어? 빨리 말해봐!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?
그게 저기
빨리 말 안 해! 너 영창 가고 싶어?
아닙니다! 사실 제가 말년이라 추억록을 만드는 중인데 조교 옷 입고 찍은 사진을 꼭 추억록에 넣고 싶어서 그만.
뭐? 추억록? 겨우 추억록에 붙일 사진 찍으려고 이렇게 부대를 발칵 뒤집어놨단 말이야?
죄송합니다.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.
이런 정신 빠진 놈! 이런 놈은 그냥 영창에!
김중사, 됐어, 됐어. 그동안 군생활 열심히 했는데 추억을 남기고 싶었겠지. <laughs> 용서해줘.
감사합니다.
이 재밌는 친구구만. 그래, 어디 그 추억록 한번 구경하자.
네, 알겠습니다.
응, 그래, 그래. 야, 이거 멋있는데, 응? <laughs> 오. <laughs> 아, 그래, 그래. 응? <laughs> 오. <laughs> 이놈 자식이.
왜 그러십니까?
다른 건 몰라도 후임병들을 괴롭히는 것만은 절대 용서치 않는 연대장님은 추억록 속 사진을 보고 크게 분노했고 결국 말년 최병장은 14박 15일간 영창에 끌려갔고 말년 최병장의 군생활 또한 14박 15일이 연장되었다.
젠장!